고생들이 많으십니다. 우리가 보통 그 용접하고 나시면 후열 처리를 하시잖아요. 용접 후열 처리. 이걸 왜 하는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아시다시피 후열 처리가 PWHT라고 해가지고요. Post죠, post. 후에. Post welding 용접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heat treatment 이렇게 됐습니다. 1번 목적이 뭡니까? Has 용접하고 나면 B도 옆에 용접 열영향부죠. Has heat affected AFFECTED zone 해가지고요. ZONE 용접 열영향부죠. 열영향부 has 전체의 뭡니까? 조립 has 안쪽 바깥쪽 조립 세립 has 아니고 전체입니다. 전체의 인장 잔류응력이죠. 인장 잔류 응력이 생기기 때문에 이걸 제거하기 위해서 제거가 목적입니다. 그래서 온도는 보통 어느 정도 합니까? 온도는 뭐 예를 들어서 한 300, 아니죠. 한 약 종류별로 다 틀립니다. 이거는 어떤 규격을 봐야 되겠죠. ASME code라든가 이런 걸 봐야 될 겁니다. 뭐 한 600도에서 한 뭐 A1 직하까지, A1 넘어가면 안 되죠. 넘어가면 변태 되니까 이렇게 보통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유. 그 왜 용접하고 나면 왜 인장이 남냐? 인장 잔류 응력은 나쁜 거 좋은 게 아니지. 압축은 좋은 건데 인장은 위험한 겁니다. 그러면 용접하고 났는데 왜 인장이 남냐 이거죠. 인장. 네, 그걸 설명해 놓은 자료가 하나 있습니다. 보시면 자, 인장 잔류 응력이 왜 남는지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만약에 이런 재료가 원래 재료가 이렇게 되어 있다. 이렇게 원래 재료입니다. A 원래의 재료다. 원래의 재료. 원래 이렇게 원래의 재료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런 그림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서 샥 이런 그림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보시고, 자, 여기 보시면 똑같이 샥 이렇게 된 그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거는 B 접합되지 않았을 때, 접합되지 않았을 때고, 요거는 가열 냉각에 의한 수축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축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 번째가 이런 그림이 하나 있습니다. 자, 용접을 했다 했을 때 C 접합되었을 때, 용접했다는 거죠. 접합되었을 때 어떤 모양이냐 이런 얘기죠. 자, 여기 중심을 해가지고요. 보시면 이런 커브가 생깁니다. 이런 커브. 자, 이거는 응력 배분표인데요. 자, 이쪽 양쪽 옆에는 압축 응력입니다. 잔류응력. 여기는 인장입니다. 인장 잔류응력.
이렇게 남습니다. 압축 잔류응력은 좋은 거죠. 그러니까 양쪽 잎은 좋은데 이게 큰 많은 넓이 찾는 게 인장, 이게 안 좋은 거잖아요. 이게 안 좋은 거, 이건 좋은 겁니다. 예, 좋은 거 안 좋은 거. 자, 그래서 용접하고 나면 이렇게 인장이 압축도 있지만 인장이 남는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이해를 했냐면 이렇게 이해해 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어디서 나온 거냐면 금속 피로 이야기라고요. 피로 이야기라고. 예, 요게 일본 규격협회에서 나온 자료입니다. 협회 나온 자료인데요. 자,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 왜 이렇게 되냐? 일반 원래 재료인데, 자, 우리 용접이라는 것은 전체를 다 히팅 가열하는 게 아니고 가열하는 부분은 일부분이죠. 이게 여기만 가열, 여기만 가열합니다. 여기만 가열됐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런 겁니다. 자, 저 설명해 드릴게요. 이런 겁니다. 자, 그러면 자, 가열된 부분과 가열되지 않은 부분의 면적 싸움입니다. 면적 싸움. 자, 결국 뭡니까? 여기만 가열됐잖아요. 전체 가열된 게 아닙니다. 그 면적이 가열 안 된 부분이 면적이 크죠. 자, 그럼 싸움이 일어납니다. 자, 이걸 히팅해서 가열하니까 애들이 가열하면 늘어나야 되잖아요. 근데 왜 수축이라 그러느냐? 늘어나야 되는데, 자, 전체 다른 데들은 버티고 있고 요 끝에만 지금 늘어나야 돼. 갈 데가 없어요. 갈 데가 없으니까 이렇게 늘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옆으로 늘어나는 게 아니고 옆에 딱 버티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면적이 큰 애들이 버티고 있으니까 딱 버티니까 갈 데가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늘어나는 거예요. 요 부분 가열됐으니까. 자, 용접이라는 건 뭡니까? 이걸 땡겨 붙이는 게 용접이잖아요. 땡겨 붙여볼게요. 여기서 땡기면, 자, 땡기면 어떻게 됩니까? 땡기면. 땡기면 바깥쪽이 먼저 닿겠죠. 이쪽이. 이쪽이 먼저 하는 게 압축이죠. 압축, 응력. 압축은 좋은 겁니다. 예. 자, 이게 딱 붙었고, 그 다음에 얘가 안 붙었죠. 계속 땡깁니다. 용접은 붙이는 거니까. 땡기니까 이쪽은 중간에 뭡니까? 인장입니다. 인장. 인장이 안 좋은 거잖아요. 그 인장 잔류응력이 나오면 이거는 위험하다. 인장 잔류응력이 제거해야 된다. 그래서 용접하고 나서 전체를 만약에 용접을 이렇게 하시면 비드가 있지 않습니까? 비드. 비드가 여기 하즈잖아요. 이렇게. 반 나눠가지고 조립 하즈, 세립 하즈. 이걸 전부 다 하즈라고 그러죠. 해즈. 전체가 다 당깁니다. 이렇게. 이렇게 당긴다는 게 이렇게. 바깥쪽은 압축이지만 이거 전체가 인장이니까 이렇게 당겨져요. 당기니까 전체를 다 덮어요. 덮어가지고 이렇게 덮어서 코일 감아가지고 A1, 600에서 A1 필요하면 뭐 700도, 뭐 650도 올려가지고 뭐 한두 시간 유지하면서 다 풀어주는 거죠. 전체 다 해쳐 모여가지고 당겼던 걸 풀어주는 거죠. 그게 인장 잔류 제거하는 게 목적이다. 그럼 하는 목적이 뭐죠, 이거? 왜 이걸 놔두면 어떻게 돼? 인장이 나면 인장응력 더하기 남아있으면 혹시나 부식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부식 이퀄 균열이 되기 때문에 이게 바로 유명한 뭡니까? SCC죠. 스트레스, 인장, tensile stress입니다. 컴프레션 아니고 tensile stress 플러스 corrosion CORRO SION 하면 어떻게 되면 equal cracking CRACKING. 그러니까 스트레스하고 corrosion이 합쳤을 때 균열이 발생되기 때문에 전체를 다 끌어모아가지고 전체를 덮어서 고온에서 유지해주면서 다 해쳐 모여요. 그래서 보통 응력 제거할 때 한 500도 이상이 되면 다 해체 모여야 됩니다. 근데 좀 높여가지고 600에서 한 A1 직각까지. 이건 만약에 A1인데 만약에 탄소강은 몇 도예요? 탄소강은요. 탄소강은 A1이 723이고요. 합금강은 다 틀리죠. 합금강 종류 너무 많아가지고 다 틀리니까 약 몇 도입니까? 약 810도잖아요. 그러니까 요 기준에가 2m까지 가야지 넘어가면 안 됩니다. 넘어가면 50m로 바뀌니까 다시 열처리 다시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이 정도를 하고 있다. 그래서 어떤 사례가 하나 있어요. 그럼 얼마나 이게 좋은가 봤더니 이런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알루미늄 용접한 건데요. 자, 두 가지 있습니다. 이렇게 용접했습니다. 알루미늄인데 이렇게 비드 용접했다. 했더니 여기 이제 이걸 그냥 용접만 한 거, 용접 자체 2번 용접하고 나서 후열 처리 PWHT 했어요. 그랬더니 어떤 문제 생겨요? 그 다음에 여기에 부식되는 정도를 알기 위해서 이거 전압, 고유 전압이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 모든 금속은. 전압을 잡았더니 얘는 용접한 거에서 얼마 나왔냐면 여기에서 요 비드에서는 비드가 마이너스 0.76V. 알루미늄이니까 보통 이 정도 되죠. 알루미늄 용접입니다. 27V 되고 여기가 해즈 부위가 마이너스 0.94V가 나왔습니다. 용접했는데. 자, 그런데 후열 처리했더니 해저가 있고 후열 처리했더니 이게 얼마나 바뀌었냐면 마이너스 0.88V로 바뀌었어요. 자, 이 마이너스 볼트니까 전압이 낮을수록 높은 거잖아요. 이 좋은 거잖아요. 이게 좋은 거. 양호. 이거 나쁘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가 갈수록 전압이 낮은 부식 잘 되니까, 전압이 낮은 부식 잘 되니까, 그러니까 부식 잘 되고, 요거는 했더니 0.88 올라갔어요. 그만큼 올라갔어요. 그만큼 내식성이 좋아졌다. 내식성. 내식성 올라갔다. 올라갔다. 내식성이 떨어진다. 왜? 전압 차이가 낮기 때문에, 높기 때문에. 이 정도 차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압을 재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기를 이렇게 덮어가지고 히팅해서 후열 처리해주면 인장 잔류가 제거되면서 균열, 부식이 되면 균열되니까 균열 감수성을 낮추는. 예, 그래서 후열 처리는 이렇게 인장 잔류의 제거 목적이다. 그 왜 되느냐? 아셨지만 면적이 약한 애들이 이렇게 되니까 결국 수축되면서, 끝에가 수축되면서 수축 들어가면서 당겨지니까 인장이 남더라. 인장은 안 좋은 거다. 그래서 후열 처리하면서 이걸 풀어줘야 된다. 네, 그런 개념으로 후열 처리하는 목적에 대해서 간단히 좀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